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수경 박사입니다. 자, 요번 시간에는요, 이 외도 상담과 부부 상담의 차이점에 대해서 강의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도 상담을 하다 보면은 부부 상담과 외도 상담을 잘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 부부 상담은 어, 이 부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상담이지만 외도 상담은 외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상담이라는 거. 그래서 외도 문제가 부부 문제라고 생각하고 또 부부 문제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부부 상담으로 하면 외도 문제가 해결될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부부 문제가 외도 문제고 외도 문제가 부부 문제다. 그래서 부부 상담으로 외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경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하지만 이 부부 상담과 외도 상담은 전혀 다른 상담이라는 걸 반드시 아셔야만 합니다. 이 부부 상담의 경우에는요, 어, 부부로 살면서 발생한 어떤 부부간의 문제와 갈등을 해결함으로써 부부 갈등의 해결, 그리고 남편과 아내의 어떤 성격적인 부분, 부부간의 성 문제, 부부간의 어떤 그, 어, 그 삶의 목적이 달라가지고 뭐 힘들어지는 그런 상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부부 상담인 거죠. 뭐 자녀 양육에 대해서 또는 어떤 가족 관계에서 형제 자매, 뭐 부모님 모시는 문제, 뭐 이런 것도 다 부부 상담이 이제 될 수가 있겠죠. 어, 하지만 이 외도 상담은 부부 문제, 섹스 문제, 남편과 아내의 개인 문제, 자녀들의 문제, 가족 문제, 그 외 많은 문제들을 종합적으로 이제 상담해야 되기 때문에 단순하게 어떤 부부 문제만을 가지고 이제 상담할 수가 없게 되는 거고요. 특히 이 외도 트라우마에 의한 상처, 예, 특히 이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를 동반한 어, 정신적인 그런 트라우마 치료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러니까 단순하게 부부 문제 해결을 위한 상담으로 해결이 불가능, 외도 문제 해결을 어, 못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 상처받은 배우자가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인한, 그러니까 정신적 충격으로 인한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을 하게 되고, 이게 치료가 안 되고 방치가 되면 이게 정신증으로 전환을 하게 되고, 일부 이제 그 정신적 충격이 너무 커서 우울증을 동반한 정신증이 발생된 상태에서 이제 오시게 되는 경우들도 대부분 많이 있기 때문에요.
어, 단순하게 부부 문제만을 가지고 해결할 수 없다라는 거, 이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부 문제를 해결하는 상담을 받아도 이 외도 트라우마 치료 자체가 안 되고 더 고통스럽고 힘들어지는 게 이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부부 상담은 하지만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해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상담을 받으면서도 힘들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외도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다면 배우자의 외도를 어, 그, 그 뭐 방치하고 참아주거나 아니면 부부 상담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외도를 한 배우자와 어, 외도 상대를 어, 빨리 용서하고 벗어나기 위해서 막 강박적으로 노력하시지만 사실은 또 그게 용서가 안 되고 벗어나지지가 않아요. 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거죠. 예, 그래서 교통을 어떤 이 고통을 이제 엄청 겪고 살아가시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외도 트라우마가 생기셨을 때 또 이 고통을 겪고 있으면서 행복을 어, 만들기 위해, 다시 찾기 위해서 음, 그 부부가 이제 함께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내 기준으로만 생각하고 내 기준으로만 이제 해결점을 찾아가게 된다면 또 소중한 배우자를 잃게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어, 그 마음적인 부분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걸 다루지 않으면 외도 트라우마 자체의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거죠. 어, 이 외도 문제가 이제 발생을 하게 되면 다른 누구, 어떤 사람 아무리 가까워도요, 외도 사실을 이야, 어, 저, 이야기하고 조언받지 마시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외도 전문으로, 외도를 전문으로 상담하는 그 전문가를 찾아가서 어, 자신과 상대 배우자의 관계 중독 문제를 어, 치료하고 자신의 어떤 행복한 삶을 위한 어, 그 더 행복해질 수 있는 방향성으로 외도 문제 해결을 찾아가시고 상대 배우자도 이제 치료를 해주는 방향성으로 찾아가야지 상대 배우자를 버리고 또는 어, 일시적으로 이렇게 벗어나는 그런 어, 외도 상담은 또 절대 받으시면 안 됩니다. 어, 부부 문제의 경우에는 심리 상처, 부부 갈등, 섹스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제 어떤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면 이제 효과가 나타나겠지만 어떤 경우에는 어, 뭐 기분 전환만 되고 해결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외도 문제가 발생을 하면은 당장 분노와 상처가 치료되지 않으면 극심한 어떤 고통을 겪게 되고요. 여유롭게 어떤 상담 시간에 올 수도 없습니다. 마음이 늘상 전쟁터와 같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당장 이제 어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 외도 상담은 어, 내가 정말 너무너무 힘들 때 즉시 그 집에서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이제 그 외도 상담 전문가와 그 함께 해나가지 않으면은 이 트라우마 자체, 우리의 생각들이 막 실시간으로 왜곡되어서 고통을 만드는 이런 생각들 자체가 치료되지 않는다는 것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저희 센터에서는 그 실시간으로 집에서 이제 계속 녹취록을 들으시면서 안정을 취하면서 빠르게 치료를 해나가실 수 있는 그런 어떤 프로그램과 그런 어, 외도 트라우마 치료 방법들을 다 이제 가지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치의 오차도 발생하지 않도록 어, 이것이 어떤 그 자신의 삶과 불행에 직결되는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그, 어, 이 외도 트라우마 치료를 잘못하면은 이제 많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그 외도 트라우마를 치료할 때는 이 외상 트라우마, 실시간으로 생각되는 수많은 그 왜곡된 감정과 고통을 먼저 이제 치료를 하면서 부부 관계 개선도 하고 성문제도 이제 해결하고 이렇게 이제 치료를 해 나가야만 합니다. 자, 그래서 어, 반드시 부부상담과 외도 트라우마 상담 다르다는 거, 그 다르다는 개념을 반드시 가지시고서 어, 적극적으로 그 트라우마 치료의 필요성을 인지하셔야만 합니다.